용기 내라는 오글거리는 말은 하지 않겠다. 이제 네 인생 좀 그만 망쳐. 침대에 누워 걱정만 하는 게으른 완벽주의자를 위한 일곱 가지 무기. 시작의 기술. 시작이 반이다. 일을 처음 시작할 때 중요한 것. 새해, 매달 일 일, 다음 주, 아니 내일부터 진짜 다르게 살아보겠다고 결심한 적 있나요? 모든 사람이 좋은 습관을 만들기 위해 결심하지만 처음 한번 시작하지 못하면 도루묵이 됩니다. 매일 핑계를 대며 하루하루 수습하기 바쁜 사람들, 아직 자신은 준비되지 않았다며 합리화하는 사람들, 선택을 보류하며 어떤 일도 시작하지 못하는 사람들, 그러면서도 이렇게 사는 게 지긋지긋한 사람들. 우리가 흔히 자신에게 하는 변명 중 하나. 내 인생을 바꾸고 싶지만 그렇지만 입니다. 그러면서 몇 시간씩 텔레비전을 보고 정크푸드를 먹고 페이스북을 끊지 못하죠. 그렇지만을 덧붙이는 순간 자신을 인생의 피해자로 만듭니다. 이제는 솔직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당신은 변화를 원하지 않습니다. 변화를 원했다면 지금 변화하고 있을 것이에요. 생각만 하다가 일상으로 돌아가 또 그 바보 같은 짓을 똑같이 하고 또 하지는 마라. 도망갈 구멍을 막아버린 채 기어코 독자를 설득시키고 마는 책. 인생에 다시 덤벼들 힘을 주는 책. 더 나은 삶을 원하는 이들의 마음을 단번에 휘어잡는 사람으로 불리는 게리 비숍은 자기개발 코치로서는 자신만의 세계관을 구축했습니다. 그렇기에 색다른 방법을 이용해 삶 속의 편견과 게으름, 정신적 찌꺼기를 제거하고 우리 안에 있는 진정한 나를 일깨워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해주는 것으로 유명하죠. 인생이 당장 바뀔 수 있는 단 두 가지 방법을 이 책에서 알려줍니다. 첫째, 지금 하고 있는 것을 그만두세요. 둘째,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행동을 하세요. 너무나도 간단하지 않나요? 나중에 할게요. 저는 그 정도로 똑똑하진 못해요. 라는 그런 헛소리는 그만두고 행동을 하라고 말합니다.
당신이 가고 싶은 곳으로 가지 못하게 막고 있는 유일한 이유는 당신 때문이라는 걸 따가운 충고를 받은 듯한 느낌입니다. 이처럼 책을 읽는 내내 드는 철저한 자기인식은 인생에 다시 덤벼들 힘을 줍니다. 이혼, 사별, 암 진단, 포기하고 싶은 인간관계, 취직 실패 등 고난과 역경 속. 이 책은 인생에서 예상치 못하게 발생하는 모든 일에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단도직입적으로 알려줍니다. 지혜로운 해답을 찾고 싶은가요?